첫 번째는 리빙웰 스텐 에어프라이어 십육 리터입니다. 무게는 팔 점 칠 킬로그램으로 조리도구, 내부, 열선, 문틀까지 모두 스테인리스입니다. 외부까지 엘지화학 에이비에스 소재를 사용하였고 스텐 오중 열선과 이천오백 알피엠 바람 그리고 고가의 오븐에만 있는 rotisserie 기능을 제공합니다. 전기 그릴, 오븐, 토스트, 식품 건조기 등 다양한 요리와 열여섯 가지 자동 메뉴 기능이 있습니다. 장점: 내부가 가벼운 올스텐이라 청소하기가 편함. 기름받이가 따로 있어서 만족스러움. 가볍고 크기도 적당함. 전자레인지보다 더 적은 소리. 가동 시 주변 공간의 열기도 적음. 누를 때 살짝만 눌러도 터치라서 좋음. 불빛을 켜면 안에 음식 상태를 볼 수 있음. 버튼이 직관적임. 원하는 요리를 다양한 방법으로 조리가 가능함. 디자인이 예쁨. 단점. 문을 열 때 부드럽지가 않은 느낌. 조리 보조 도구들이 부피가 커서 보관 공간을 많이 차지함. 두 번째는 로헨 스텐 에어프라이어 십육 리터입니다. 무게는 팔 점 삼 킬로그램으로 이천오백 알피엠과 오중 열선을 가졌습니다. 음식이 닿는 곳 모두 고급 스테인리스를 사용하였으며 최대 삼 단 조리가 동시에 가능합니다. 삼백육십 도 골고루 익혀주는 rotisserie 기능을 탑재하였고 요리 과정이 뚜렷하게 보이는 전면, 투명 도어와 환한 내부 조명 그리고 화재 예방과 내부 환기를 동시에 하는 애프터 쿨링 시스템을 가졌습니다. 장점. 대가족이 쓰기 좋은 큰 사이즈. 사용 방법이 너무나도 간단함. 큰 부피라 내부 공간도 큼. 집에 수납 공간이 충분하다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크기. 내부 조명 및 전면에 창이 있어 조리 과정을 확인할 수 있어 편함. 바스켓형과 비교했을 때 화력도 좋아 요리 시간이 단축됨. 바닥에 흡착판이 있어 본체가 잘 고정됨. 내부가 스텐이라 청소하기 편함. 다이얼이 있는 것이 직관적으로 조정하기가 편한 듯. 오븐형이라 활용도가 높음. 굳이 뒤집지 않아도 됨.
단점. 생각보다도 큰 부피. 타이머가 좀 애매함. 세 번째는 아이닉 에어프라이어 십육 리터입니다. 무게는 팔 점 육 킬로그램으로 내부, 열선, 회전팬, 문틀까지 모두 스테인리스를 적용하였습니다. 고속 히팅 기술과 음식물이 닿는 조리 도구까지 스테인리스 삼백사를 사용하였고 조리 후 내부 온도를 낮춰 마무리까지 안전한 에어쿨링 시스템과 이천오백 알피엠 회전팬 속도와 오중 파워 열선이 특징입니다. 장점. 소음이 엄청 적음. 자동 버튼식이라서 좋음. 용량이 크니 요리할 수 있는 범위가 넓음. 디자인이 깔끔하고 예뻐서 거슬리지 않음. 오븐형이라 종이 호일을 깔고 사용하면 한번 쓱 닦아주면 되는 수준. 서랍식보다 넓은 요리 공간이 있어 편함. 바닥과 밀착되게 해주는 문어 팔판 있어 흔들리는 일이 전혀 없음. 요리 중에 불을 켜서 확인할 수 있어 아주 좋음. 요리 중에 문을 열면 작업 중단됨. 내부 다 스테인리스이니 씻기 닦기 모두 편함. 단점. 시간과 온도를 조작하는 소리가 생각보다 큼. 생각보다 크기가 많이 클 수 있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